쭉 달려가고 있어. 몇 년 전부터. 이 사람 마흔세 살이 넘어가면서 쭉 달려가라 했어요. 그 앞에는 지금만큼 잘 되진 않았어.
오.
마흔세 살 이전에는. 이 사람 운이 마흔세 살부터 내가 뭔가 모르게 파도 치듯이 팍 치고 나가라 했거든. 반갑습니다. 천광궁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이번에도 블라인드 또 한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일 년 이월 오일 남자입니다.
돼지띠 신해생.
네.
이 사람이요, 금전의 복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대기만사형. 초년에는 뭔가 존재감이 없어요. 학교가 좋은데 나온 것도 아니야. 이 사람 사주로는. 왜? 머리로 성공해라는 사주는 아니야. 하지만 뭐 외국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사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어, 네, 기운이 좋아요.
어, 기운이 좋다는 건가요?
그래서 무엇을 하든 잘 된다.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색깔이 분명한 사람이야. 자기의 색깔이 분명하고 그걸 막 이렇게 청방직축으로 날뛰는 성격이 아니야.
음.
무거운 사람이야. 묵직해. 왜? 사주가 고지식하거든.
아.
어, 묵직해. 그리고 작년에 인연자가 들어와서 재작년부터 인연자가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
재작년에 결혼했어요.
그쵸?
이십일 년도에.
네. 재작년부터 인연자가 들어와라 했거든. 혼인 길사문이 열려라 했거든.
아.
네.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 중요한 거는요, 이 사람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남의 인기몰이가 되고, 올해 뭐 재작년 이 사람은 이, 삼 년에 한 번씩 굉장히 자기가 하는 이 연예인이면 프로에 대해서 떠라 했어요. 그러니까 사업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땐 영화 배우야.
아.
왜 드라마로 안 나오고 영화 배우로 나와요.
아.
큰 모니터가 보이고 한 이, 삼 년 주기로 한 편씩 찍는다고 나오거든.
아.
그죠?
네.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지금 쭉 달려가고 있어. 몇 년 전부터. 이 사람 마흔세 살이 넘어가면서 쭉 달려가라 했어요. 그 앞에는 지금만큼 잘 되진 않았어.
오.
마흔세 살 이전에는. 이 사람 운이 마흔세 살부터 내가 뭔가 모르게 파도 치듯이 팍 치고 나가라 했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잔잔하게 이 사람은 소득을 다 거두고 있는 형국이다. 올해 또한 마찬가지. 작년에 내가 뭔가 계약서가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고, 올해 내가 그로 인해서 수익을 다 걷어들이라. 그래서 하는 일이 잘 되라.
아.
하지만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뒤늦게 사업을 한다고 투자를 하거나 금전 거래를 하면 이 사람은 뒤통수 맞아요.
음. 아.
어, 그래서 오십 후반을 조심해라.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뭔가에 투자를 하거나 금전을 거래를 하면 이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잃을 수다.
음. 음. 아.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 이분 배우자가 있거든요.
네.
궁합을 한번.
네네.
팔십팔 년 사월 팔 일.
어, 이분들이 뭔가 건너뛰었다고 나오거든요. 동거를 먼저 시작했나? 결혼식을 안 하고.
아, 아, 아.
맞아요?
예, 예.
그죠?
결혼식은 아닌데요.
안 했어요?
네.
그러니까 먼저 이게 사는 걸로 나와.
아,
네, 그죠? 근데 이 두 분은요, 여자분도 전문 직종을 가지랬고 이 여자분도 사업을 해야 됐거든.
네.
자유롭게 살아야 돼, 두 분 다.
아,
서로가 서로를 구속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뭔가 소속감을 들게 하려면 못 살아요. 각자가 자유분방하게 생활하면서 그 부부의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이래 나와요.
아,
왜 우리가 흔히 부부라면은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한 집에서 모이고 하잖아요.
네.
통상적인 이런 이념을 벗어나야 돼.
아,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이 두 분은. 근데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이 두 사람이 지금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음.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하면서.
쇼윈도랑은 좀 다른 거네요.
아, 쇼윈도는 절대 아니에요. 쇼윈도는 내가 이 두 사람 못 삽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 두 사람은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서로의 각자의 일에 있어서 서로의 각자의 구간에 있어서 거기에 중요시하면서 또 붙고 이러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내가 볼 때는 가는 거지.
아,
만약에 통상적인 우리 한국의 어떤 부부의 이미지로 간다면 이 두 사람 못 살아요.
서로의 좀 존중을 해주면서,
네, 그렇게 가야 돼요. 어.
아, 그렇게 가고 있, 있다라는 거네요.
네, 제가 볼 땐 그렇게 가고 있어요. 내가 하는 일의 세계, 네가 하는 일의 세계, 그거에 일차적인 순서를 두고 이 두 사람은 떨어졌다 붙었다.
어,
어, 흔히 말하면 우리가 주말 부부의 격인데 주말 부부는 중화, 정확한 주기를 놓고 만나는 거잖아요.
음, 네.
이거는 정확한 주기가 아닌 그냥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네가 하는 일에 있어서 중간에 우리가 타협을 해가 만나자.
음,
뭐 이런 식으로 각자의 생활이 먼저, 각자의 사업이 먼저.
어,
이 여자분 틀림없이 일하고 있어요. 자기 사업을 가지고 있어요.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어, 어,
그러기 때문에 이, 두, 이 여자분도 가정생활을 할 사람이 아니고 이 남자분 또한 마찬가지로 가정생활을 하는 와이프 뭐 이렇게 뭐 전형적인 뭐 우리나라의 지고지순한 부인을 원한다, 이게 아니에요. 이 남자분이 보기보다는 굉장히 마인드가 깨어가 있다.
음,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서구적인 문화적인 어떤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는 곧 사고방식이 그런 쪽이다.
아.
근데 두 분이 각자의 자기 하는 일이 더 중요한 사람들로 나와요.